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솔로가 되고 싶어도 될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모태솔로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나는 솔로 영숙과 영철이 빌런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영숙 그리고 영철이 떠오르는 그런 빌런이 되고 욕을 먹게 된 이유는 딱 한 가지 욕망 때문입니다. 내가 너보다 더 깊은 통찰력을 가졌다는 것을 뽐내면서 우월감을 느끼고 상대를 깔아보고 싶은 욕망을 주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영숙의 행동을 먼저 살펴보면 계속해서 광수를 포함한 남자 출연자들에게 경각심, 그놈의 경각심을 자꾸 가지라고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 영숙은 남자 출연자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서 자신의 말을 듣고 현명한 판단을 했으면 좋겠는 진심 어린 따뜻한 마음 때문에 그런 말을 수시로 하고 다닌 걸까요? 진심으로 그들의 행복을 위하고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절대 아닙니다. 그냥 영숙은 자신의 통찰력이 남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뽐내고 싶었던 것 뿐입니다. 남들은 쉽게 보지 못하는 것을 나는 굉장히 똑똑하고 우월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여러 사람에게 과시하고 다니면서 우월감을 느끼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말에 흔들리고 불안해하는 남자 출연자들을 보면서 자기 말의 영향력을 확인하고 더욱더 우월감을 느꼈을 겁니다. 실제로 영숙의 경각심을 가지라는 말은 그냥 말도 안 되는 헛소리에 불과했고 그런 통찰력 따위는 전혀 갖고 있지도 않았지만 아마 자기가 했던 말들이 들어맞기라도 했다면 아, 거 봐라, 내가 진작에 말하지 않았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한껏 뽕에 차서 더욱더 날뛰었을 겁니다. 영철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철이 과연 영수와 옥순을 이어주기 위해서 광수에게 옥순의 마음은 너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멘탈이 깨질 만한 말을 했을까요? 혹은 광수가 인기가 많아진 것이 그냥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광수에게 옥순의 마음의 확신을 갖지 말라고 했던 걸까요? 그게 아닙니다. 영철은 자기 스스로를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 좋은 사람으로 굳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놓고 비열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진 않습니다. 그냥 광수에게 자신의 통찰력을 뽐내고 싶었던 거예요. 너는 전혀 보지 못하는 걸 나는 보고 있다. 이 한심한 사람아. 뭣도 모르면서 뭘 옥순이 널 좋아하냐, 뭘 너로 끝까지 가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이렇게 우월감을 느끼면서 광수를 한심한 취급을 하면서 바라보고 싶었던 것일 뿐입니다. 난 너가 모르는 걸 알고 있다. 너의 그 한심한 통찰력으로는 보지 못하는 걸 나는 보고 있다. 그니까 옥순은 무조건 나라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계속하면서 나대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라 광수야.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던 겁니다. 이렇게 자신의 통찰력을 뽐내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상대적 우월감을 느끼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사실은 그냥 광수를 한심하게 바라보면서 우월감을 느끼고 싶어서 한 행동과 말이지만 스스로 생각을 했을 때는 모자란 광수를 위해서 더 통찰력이 뛰어난 내가 기꺼이 조언까지 해줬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나는 참 좋은 사람이기까지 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뿌듯해했을 겁니다 아마.
사실 광수가 영철이나 영숙에게 와서 먼저 조언을 구했던 그런 경우라면 논란의 여지는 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까지 문제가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상대방이 먼저 와서 조언을 구한다면 자신의 생각을 충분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상대방의 생각을 듣고 싶어서 자기가 그 조언을 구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충분히 말할 수 있고 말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딱히 그런 게 아니었는데도 우월감을 느끼고 싶은 유치한 욕구를 참지 못하고 입을 함부로 놀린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자꾸 우월감을 느끼려는 행동을 하는 것이 습관이 되면 추후에 어떤 형태로든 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때문에 나이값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이에 걸맞는 성숙하고 현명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꼭 이런 안 좋은 습관을 버려야만 합니다. 상대가 여러분의 우월감을 느끼려는 의도를 간파하고 여러분의 적이 될 수도 있고 솔로나라 안에서처럼 그룹 내에서 심각한 갈등을 일으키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마지막에는 그 갈등의 원인이 누군지는 결국 모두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그룹에서 배제가 되는 겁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셨다면 우월감을 느끼고 싶은 유치한 욕망에 사로잡혀서 영숙, 영철과 같이 실언을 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인간관계를 망치는 일은 절대 없으셨으면 합니다. 끝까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태솔로 김선생이었습니다.